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림 일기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림 일기를 쓰는 차례. 하루 동안 겪은 일 떠올리기. 기억에 남는 일 고르기. 날짜, 요일, 날씨 쓰기.
그림을 그리고 내용 쓰기. 어제 하루 동안 자기가 겪은 일을 떠올려 봅니다. 아침에 해님이 떠오릅니다. 새가 지저귀입니다. 아침에 있었던 일은 어떤 일이 있었나요? 해님이 방긋 웃고 있습니다. 낮에는 어떤 일이 있었나요? 자, 이제 달님이 창가에 보입니다. 저녁에는 어떤 일이 있었나요? 학생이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림 일기를 그리려면 하루 동안 자기가 겪은 일을 떠올리는 거예요. 언제, 어디에서 있었던 일인지, 언제, 어디에서, 때와 장소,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때 어떤 생각을 하였나요? 기억에 남는 일과 그 일에 대한 자기 생각을 써보는 거예요. 기억에 남는 일을 고르고 기억에 남는 일을 남는 일에 대한 자기의 생각을 씁니다. 자, 위쪽에 썼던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아래쪽에 예쁜 글씨로 써보겠습니다.
그림 일기를 쓰는 차례입니다. 하루 동안 겪은 일을 떠올립니다. 기억에 남는 일을 고르기. 날짜, 요일, 날씨 쓰기. 그림을 그리고 내용을 씁니다. 기억에 남는 일에 대한 자기의 생각을 씁니다.